사랑과 화해의 주님, 우리가 사랑하는 이와 다투고 마음이 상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분노와 서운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말 한마디가 날카로운 화살처럼 서로를 찌르고 작은 실수가 큰 상처로 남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관계는 쉽게 버릴 수 없는 귀한 선물임을 믿습니다. 주님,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소서. 상대의 부족함만 바라보는 눈을 거두고 그 안에 여전히 있는 선함과 사랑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소서. 서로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건넬 용기를 주시고 다시 손을 내밀 수 있는 겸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용서하며 살아가게 하소서. 다툼 속에서도 사랑을 배우게 하시고 상처 속에서도 더 단단한 관계로 자라나게 하소서. 주님의 평화가 우리 안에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